자, 중복순열. 중복순열 같은 경우에는 기본 틀 자체가 순열이라서 얘는 1학년 때 배웠던 NPR 요걸 좀 이해하고 있어야 돼요. 서로 다른 n개를 NR번 서로 다른 때 배치하는 뭐 그런 느낌인 건데, 얘 같은 경우에 이제 뭐 이런 거죠. 5P3 이런 게 있었다면 서로 다른 세 자리에다가 1, 2, 3, 4, 5 같은 다른 숫자 5개를 배치하는 거였던 것 같아. 그럼 첫 자리에 갈 수 있는 건 5개 중에 하나니까 5가 되겠고, 하나를 썼다 치면 그 다음 갈 수 있는 거는 4개가 남으니까 하나씩 줄여가면서 선택권을 이렇게 낮춰갔던 거죠. 그런데 이제 중복이 가능하다 보니까 중복순열 같은 경우에는 이게 줄질 않는 거예요. 표시는 이렇게 하는데 P에 해당하는 그리스 문자인 파이를 써서 n 파이 r 이렇게 쓰고, 역시 다른 걸 다르게 배치하는, 다른 데다 다른 걸 배치하는 그런 상황입니다. 자, 얘 같은 경우에 그래서 5 파이 3 이렇게 써 있으면 얘는 1, 2, 3, 4, 5를 세 군데다 배치를 하는데 줄질 않아. 쓴 걸 또 쓸 수 있기 때문에 5, 그 다음에 5, 그 다음에 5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. 따라서 이 경우에는 이제 5의 3승이 되는 것이고, 같은 방식으로 만약에 3파이 5 같은 거가 오게 되면 비슷하지만 반대죠. 서로 다른 다섯 자리에다가 1, 2, 3을 배치하는 거야. 서로 다른 걸 다른 데다 배치하는 거고, 다른 선택, 구분 없는 선택이 된다 이런 건데, 말이 좀 어렵겠지만 나중에 중복 조합을 배우고 나면 좀 더 이해가 될 겁니다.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3, 3 해서 3이 5번 곱해질 거 아니야. 따라서 이 녀석은 n의 R승 이렇게 볼 수 있을 텐데, 요게 요 녀석 둘에 해당하는 부분이 얘는 다 가능한데 얘는 3P5 같은 게 안 되죠. 왜냐하면 이게 지금 중복이 안 되기 때문에 3개 가지고는 5자리를 채울 수가 없잖아. 그런데 얘는 더 작은 수로도 더 많은 거를 채울 수가 있는 거죠. 그리고 초반에 그냥 글 써져 있는 대로 쓰다 보면 n의 r승과 r의 n승은 다른 거잖아요. 그래서 이 부분이 조금 헷갈릴 수 있으니까 주의를 해야 돼. 서로 다른 n개를 중복이 가능한 거를, 그지? 서로 중복이 안 되는 데 배치하는 거라서 요게 좀 중요한데, 여기가 중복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 자리에는 두 글자가 못 들어가죠. 하지만 1은 여러 번 써일 수 있잖아. 그치? 그럼 1, 2, 3을 자리에다 배치한다는 것은 다시 3파이 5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. 중복 가능한 세 개를 중복 가능하지 않은 자리에 배치하는 거고, 여기 중복 안 되는 부분, 요거 두 개를 좀 구분하는 게 여기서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. 뒤에 배울 중복 조합은 얘랑 또 이제 다른 부분이 생기는데, 어떤 거냐면 나중에 다시 자세히 하겠지만 여기다가 지금 다른 게 오긴 하는데 여기 같은 어떤 상황으로 펼쳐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요거랑 또 구분해야 돼서 둘 다 잘 기억을 하셔야 되겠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. 이제 방식 자체는 되게 쉽죠. 그래서 얘 자체로만은 쉬운데 요거 이제 헷갈리는 부분, 요 부분 헷갈리는 부분이 조금 주의사항이겠고, 그 다음에 넓게 봐서 중복조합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요 부분이 또 중요하다. 특히 이 뒷부분이. 자, 문제 한번 풀어보면 배낭여행을 하는 내 친구 ABCD가 어느 숙소에서 3개의 방에 투숙하는 경우의 수 이렇게 되어 있죠. 빈 방이 있을 수도 있다. 이게 기본이에요. 디폴트. 빈 방이 있을 수도 기본이야. 왜냐면 선택하다 보면 선택이 안 될 수도 있잖아요. 그치? 그게 이제 기본 상태인 거고. 자, 보면은 친구들은 한 방에 가는 거 가능한가요? 그렇죠. 가능해요. 그래서 방은 중복 가능하고, 친구들은 이제 요 한 명 A가 두 방에 들어갈 수는 없잖아요. 301호, 302호 갈 수는 없잖아. 그래서 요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얘네 위치가 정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써있는 순서대로 하면 그냥 4파이 3 이렇게 될 수도 있는데 그렇게 보면은 안 되고, 요 경우에는 앞에는 중복 가능한 거, 그리고 뒤에는 중복 불가능한 게 와야 되기 때문에 중복 가능한 숫자 3이, 즉 방의 숫자가 일로 와야 되고 중복 불가능한 친구들의 이제 상황이 이제 일로 와야 돼요. 생각해보면 이런 거잖아. A가 방 어디로 갈까? 세 가지 선택이 있는 거죠. 방이 얘 누구를 담을까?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되면 뭘 처음에는 가능은 한데 순서도 바뀌는 것도 고려해야 되고 그게 구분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이런 것들이 좀 꼬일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얘는 A가 방 3개 중에 하나를 선택한다. B도 역시 그래, C도 그래, D도 그래 하고 가고 나서 뭐 빈 방이 있을 수도 있는 거죠. 전부 다 일로 막 가게 되면 303호는 비게 되는 거니까. 요게 이제 기본적인 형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어쨌든 말이 길었는데 결론은 3의 4승인 거죠. 하지만 이제 방이 이제 거꾸로 사람을 선택하는 개념으로 가게 되면 상황이 중복순열하고는 좀 달라진다는 거예요. 다음 문제를 좀 보면 일렬로 나열된 전구 4개를 각각 켜거나 꺼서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신호의 개수를 구하시오 이랬어요. 전구 4개라는 게 등장을 했고 이제 켜거나 꺼서 라는 말은 이제 두 가지 선택권이 있는 거죠. 4하고 2가 나온 건데 그러면 이제 파이에다 얘를 집어넣는 거죠. 한번 했으니까 빨리 해봅시다. 켜지거나 꺼지거나 이런 것들, 그지? 를 동시에 가능하죠. 켜진 전구가 여러 개 있을 수 있고 꺼진 것도 역시 여러 개 있을 수 있으니까요. 그죠? 근데 전구 하나가 동시에 켜지거나 꺼질 수는 없잖아. 그럼 중복 가능한 게 얘가 중복 가능한 거고 얘는 중복 불가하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얘는 2의 4 이렇게 봐야 되겠고 2의 4승이 맞죠. 오히려 머리가 어지러울 때는 그냥 심플하게 생각하면 돼. 전구가 하나 켜져 있고 그 다음에 꺼져 있고의 선택권이 두 가지가 있는 거죠. 얘도 두 가지, 얘도 두 가지, 얘도 두 가지. 항상 잊지 말고 마지막을 봐야 되는데 모두 꺼진 경우는 제외한다 그랬어. 아까 요게 꺼진 경우가 빈 방과 같은 개념이라고 볼 수 있죠. 전부 다 켜진 것도 이제 얘가 비어버리는 거고, 전부 다 꺼지면 얘가 비어버리는 거니까 이 경우에는 문제에서 빈 거를 용납하지 않는 거죠. 그럼 전부 꺼진 경우에 해당하는 걸 제거를 해줘야 되고, 이 상황에서 여기에다가 이제 마이너스 1을 해줘야 정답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다음 문제 보시게 되면 5개의 숫자 5, 6, 7, 8, 9에서 중복을 허용하여 4자리 비밀번호를 만든다. 얘가 중복 가능한 거죠. 그죠? 아, 가능한 거죠. 그 다음에 4자리 비밀번호 맞는데 자리는 한 자리에 두 글자가 올 수는 없잖아. 두 숫자가 올 수는 없으니까 얘는 앞에 5가 오는 거고 뒤에 4가 온다. 요렇게. 그럼 얘는 5에 4승 이렇게 볼 수 있겠죠. 자, 그런데 문제가 거기서 끝이 아니었고 마지막 자리의 숫자가 짝수여야 돼. 그렇다면 요걸 이렇게 가버리면 안 되는 거죠. 천천히 중간에 좀 보정을 해줘야 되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5, 얘 같은 경우에는 5 비슷하게 흘러가는 거죠. 얘는 5 이런데 마지막에는 짝수만 올 수 있잖아요. 이렇게 응용이 들어가는 거고, 이걸 파이로 한 번에 쓰는 것은 가능은 한데 요까지는 그치? 요게 안 되잖아, 그치? 그래서 요거에 집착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써가면서 푸는 게 좀 더 추천됩니다. 아까 전구 같은 경우에도 그랬던 것처럼요. 그럼 여기서 5 한 다음에 마지막에 짝수만 올 수 있고 짝수는 두 개 있으니까 이렇게 돼야 맞겠죠. 그럼 5에 3승이니까 125의 2배에서 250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야 될 것 같아요. 자, 두 집합이 있대요. X, Y, Z 1, 2, 3, 4, 5에 대해서 X에서 Y로의 함수 중에 모든 함수의 개수. 함수의 개수 셀 때 많이 쓰는 편인데 중복 순열을. 요게 A, 그 다음에 fx가 3인 개수를 B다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. 문제가 두 가지 나온 거죠. 끊어서 가면 첫 번째 경우에는 X, Y, Z가 이제 1, 2, 3, 4, 5로 쓰는 거고, 여기서 보면은 함수기 때문에 얘네들은 여러 군데로 쏠 수가 없어요. 이런 거 불가능하다는 거죠. 그래서 얘는 중복이 불가능한 거죠. 근데 맞은 애들은 또 맞아도 되거든요. 그럼 얘는 중복이 가능하다 이렇게 봐야겠죠. 따라서 써있는 대로 얘를 순서대로 써버리면 3파이 5라고 쓰기 십상인데 이렇게 되면 안 되겠죠. 얘가 중복 가능하니까 앞에 와야 돼서 5파이 3 이렇게 써주셔야 맞는 겁니다. 따라서 이제 A는 얼마가 되는 거냐면 5의 3승.
빨간색 좀 뭔가 살벌한데 두 번째도 별건 없어요. 이제 X, Y, Z인데 선택권을 생각해보면 아까도 이렇게 그냥 편하게 각자가 5군데씩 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었거든요. 그런데 지금 X는 3으로만 써야 되니까 이게 없어지는 거죠. 그럼 Y, Z 같은 경우엔 갈 수 있는 자리가 5개, 5개 있지만 얘가 없으니까 그냥 심플합니다. 5의 제곱 이렇게 잡아주면 되겠죠. 요게 B가 되겠고, 그럼 A 더하기 B이므로 얘는 125 더하기 25 이렇게 해서 150 이렇게 마무리하면 되겠죠. 선택을 얼마나 할 수 있냐, 없어진 게 뭐냐 이런 관점에서 그냥 편하게 쭉 진행해 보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. 알겠죠? 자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중복 조합이랑 비교하면서 나중에 다시 한번 좀 심화 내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